안녕하세요. 꼬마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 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 가이드입니다. 해당 건물에 대한 정보는 전 건물주가 가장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인수인계 과정을 통해 향후 건물 관리에 필요한 것들을 확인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시설물입니다. 관리소장 등 건물관리의 주체, 건축물도면, 설비작동법, 보안 및 미화 업무의 범위 및 절차, 주차관리 설비 및 방법 등 전반적인 건물 정보를 체크하고 인수인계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개보수가 필요한 부분은 인수인계를 마친 후 우선순위에 따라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관리 인력입니다. 기존 인력 및 외주업체의 고용승계 여부, 신규 채용이 필요한 부분 등을 파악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인력을 신규 채용으로 교체하고 싶다면 소유권 이전일 이에서 삼 주 전에 기존 건물주가 기존 인력의 해고를 진행해야 합니다. 엘리베이터, 주차타워, 소방시설물 등 법적으로 안전관리 자격을 갖춘 외주업체가 관리해야 하는 시설물은 기존 업체가 현 건물의 시설물 이력을 잘 알고 있어 일단 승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육에서 십이 개월 정도 운용 후 교체 여부를 판단할 것을 권합니다. 세 번째는 정산 방식입니다. 관리 비용의 청구는 건물마다 산정 방식과 범위가 달라 최근 일 년치 월별 청구 내역을 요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정산 방식 변경을 원한다면 기존 방식을 유지한 후 세부 순서에 따라 순차적으로 바꿔나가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임대차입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후 임차인 면담을 통해 임대인 변경에 관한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보통은 기존의 계약에서 임대인의 명의만 변경하고 기존 임대차 계약서 내용에서 변경을 요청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임대료를 깎아달라고 하거나 불편한 사항을 시정해달라는 요구 등입니다. 이는 합리적인 선에서 협의하면 됩니다. 또한 임차인이 간이사업자인 경우에는 임대료와 함께 납부하는 부가세가 비용으로 처리되지 않아서 임대료 신고 내용에 들어가지 않는 무자료 거래 계약일 때가 있습니다. 기존 건물주인 매도자와 오래전부터 그렇게 거래해왔다면 부가세를 빼고 임대료를 입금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도 건물주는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고 부가세를 포함한 임대료를 청구해야 합니다. 임대료 신고는 거짓 없이 하는 게 좋습니다. 임차인과 이면 계약을 하고 임대료에 대한 소득금액을 누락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당장은 임차인과 관계가 좋을 수 있지만 금전으로 연결된 관계가 어떻게 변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임차인이 그동안 누락된 것을 고발하면 임차인보다 임대인이 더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임대소득 신고는 제대로 해야 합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